2001년 8월 24일 금요일, 체코 브르노의 포스도브카 거리에 있는 우체국 소포분리 창고에서 배송할 물건을 분리하던 우체부가 코를 막으며 소리 질렀습니다. 한동안 사람들이 찾아가지 않은 물건을 보관하는 곳에서 냄새가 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말 못하고 있던 우체부들도 이번 기회에 도대체 어떤 소포 상자에서 이런 악취가 나는 것인지 찾아보고 싶었습니다. 한참을 뒤적이던 우체부는 수상한 택배 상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택배 상자 외부에 적힌 주소는 얀자하디 조리스티 7번지, 우편번호는 65716 브르노였습니다. 그러나 조리스티 7번지라는 주소에 얀자히디라는 사람은 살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 주소는 수십 년 동안 사람이 살고 있지 않는 주소였습니다. 우체부는 발신자에게 수취인 불가 물건이라며 되돌려 보내려고 했으나 수취인도 수취인의 주소도 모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모두 가짜였습니다. 유일하게 남아있는 것은 소포에 찍힌 소포를 처음 발송한 우체국 도장이 찍혀있는 발신지를 알아내는 것이었습니다. 프라하 사우체국 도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택배 상자는 상자 전체를 노란색 박스 테이프로 잔뜩 감아둔 것이었습니다. 뜯어지지 않게 내면을 견고하게 붙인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습해지면서 박스 윗부분이 늘어져 뜯어지고 말았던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 부분에서 고약한 악취가 흘러나왔던 것이었습니다. 박스 앞에 서 있던 우체부는 벌어져 있는 박스 틈 사이로 코를 막으며 내부를 들여다봤습니다. 내부에는 검은색 비닐봉지 같은 것이 있었는데 무슨 고기 덩어리 같기도 하고 모형 같기도 한 묘한 물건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호기심이 생긴 우체부는 직원들이 보는 앞에서 상자를 열어봤습니다. 그러자 상자 안에는 틈으로 보았던 비닐봉투가 있었는데 비닐봉지를 열어보자 썩어있는 사람의 손목과 잘려져 있는 팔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현장을 지켜보았던 우체국 직원은 경찰에 신고했고 경찰은 사건을 접수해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2001년 8월 25일 토요일, 우체국 직원들은 하루 전날 사건의 충격으로 심한 정신적 고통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하루 휴가를 신청한 직원, 휴직을 신청한 직원, 우체국은 패닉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충격적이던 우체국에 또 다른 수취인 불명의 택배 상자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우편물을 배송하려 차에 싣고 가지고 나갔던 우체국 직원은 우헤르스케 히라디슈테에 있는 우체국에서 배달 불가로 돌아온 소포였던 것이었습니다. 이 소포에 적혀져 있는 주소는 우헤르스케 히라디슈테 158번지에 살고 있는 스테이니시브 디비시라는 사람 앞으로 배송된 물건이었습니다. 우체국 직원들은 이 소포에서도 어제 물건과 같이 고약한 냄새가 나는 것으로 보아 같은 내용의 물건일 것이라며 경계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우체국 직원들은 물건을 확인해 봐야겠다며 또다시 상자를 열어보았는데 그 안에는 썩어있는 사람의 잘려진 발과 허벅지 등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소포 상자에 찍혀있는 도장은 프라하 10우체국에서 발송한 도장이 찍혀 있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어제 사건과 이번 사건이 동일범일 가능성이 많은 것으로 보고 추적에 나섰습니다. 과학수사대는 상자에 담겨져 있던 시신을 조사하던 중 잘려진 팔목뼈 부분에서 파란색 페인트 도색 자국 같은 것이 벗겨진 상태로 묻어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아마도 살인범이 공구점에서 새 상품을 구매해 시신을 처리한 것이 아닌가 의심되었습니다. 외형만으로는 시신이 남성인지 여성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몸통도 머리도 아직 아무것도 발견된 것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한 것은 사망한 시신을 가지고 절단한 것인지 살아있는 사람을 살해한 후 절단한 것인지도 알 수 없을 만큼 시신의 부패가 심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그렇다면 우체국 소포들 사이에 아직도 얼마나 많은 토막난 시체들이 뒤섞여 있을지 모른다는 추측을 했습니다. 경찰은 우체국에 협조 공문을 보내 악취가 나는 소포를 열어보지 말고 무조건 경찰에 신고해달라며 협조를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탐지견을 투입해 수많은 택배 상자를 빠르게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경찰들이 우체국 소포를 조사하고 있는 사이 과학수사대는 시신의 유전자 검사를 마치며 시신의 인적사항을 경찰서에 넘겼습니다.
조사 결과 두 박스의 시신은 동일인이었고 여성이었으며 지문은 인식이 불가할 정도로 훼손이 되어 특정인을 지정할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경찰은 어쩔 수 없이 실종신고가 접수된 지난 2주 동안의 기록을 뒤져보기로 했습니다. 브루노 수사관은 2001년 8월 14일부터 21일까지 접수된 실종된 여성 10명을 차례대로 리스트를 작성했습니다. 소포를 발송했던 발신지 프라하 4우체국과 10우체국에서 소포를 발송했던 발신자를 조사하던 경찰은 CCTV에 찍힌 이 소포를 보낸 의문의 남성을 발견했습니다. 소포를 붙이며 불안에 떨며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이 의심을 사기에 충분했습니다. 이 남성은 마틴 보스타렉이라는 남성이었습니다. 경찰은 실종자 명단 10명의 여성의 명단 중에 보스타트렉의 여자친구 이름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보스타렉을 검거하러 출동했습니다. 2001년 9월 4일 오전 경찰은 보스타렉을 검거해 신문했습니다. 보스타렉은 경찰에 연행되어 조사를 받으면서도 본인이 왜 경찰서로 잡혀 들어왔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본인은 8월 15일 여자친구와 끝내기로 한 뒤 그녀의 아파트를 나와 집으로 돌아갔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본인을 남자친구라는 이유만으로 살인자 취급하는 것이 상당히 기분 나쁘다며 범행을 부인했습니다. 경찰은 조사실 테이블에 서류 파일 하나를 집어던졌습니다. 검사 보고서였습니다. 보스타렉은 무슨 영문인지 어리둥절하며 이게 무슨 서류냐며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경찰은 얼마 전 나온 과학수사대의 보고서인데 시신의 뼈조각에서 나온 파란색 페인트 자국이 검출되어 조사한 결과라고 했습니다. 이 성분은 스웨덴에서 만든 특수톱에서 사용하는 성분인데 쇠톱의 톱 부분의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으로 프라하의 몇 개 공구점에서만 판매하는 특수한 톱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공구점의 판매 기록을 수거해 구매자가 3개를 구매해 갔다는 목록을 증거로 가져온 것이었습니다. 잠시 후 보스타렉은 모든 것을 체념한 듯 진술했습니다. 8월 15일 여자친구가 새 남자친구가 생겼다며 헤어지자고 한 것이었습니다. 보스타렉은 얼마 전부터 여자친구가 새 애인이 생겼다는 것을 알고는 있었지만 조용히 정리할 줄만 알았지 본인이 정리될 줄은 생각지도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여친에게 차였다는 분노를 참지 못해 위스키 반병을 마시고 잠이 들었는데 새벽에 머리가 너무 아파 잠시 술이 깨어 물을 마시러 주방에 가는 길이었는데 여자친구가 이전에 안 좋았던 감정의 사건을 가지고 이야기를 꺼내는 바람에 다시 그녀와 논쟁을 벌이다 너무 화가 나게 그녀의 얼굴을 때렸는데 주먹으로 그녀의 얼굴을 한번 때린 것이 마지막 기억이었다고 했습니다. 술을 너무 많이 마신 탓에 그 뒤로 기억을 잃었는데 다음날 시끄러운 소리에 잠에서 깨어보니 욕실 욕조에 물이 넘치는 소리가 났다는 것이었습니다. 욕실로 가봤더니 여자친구가 욕조에 잠겨 죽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순간 보스타렉은 그녀의 시신이 이대로 경찰에 발견이 된다면 이 모든 범행을 본인이 뒤집었을 것이 뻔해서 무서웠다고 했습니다. 살인범으로 검거될 것이 두려웠던 보스타렉은 그녀가 살해된 것을 아무도 모르고 있을 때 시체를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처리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아침 일찍 공구점에 가서 톱과 도구를 둘러봤습니다. 그중 보스타렉의 눈에 들어오는 톱이 있었는데 톱날 부분에 파란색으로 도색이 된 성능 좋은 스웨덴 톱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가장 잘 드는 톱 3개와 고무장갑, 비닐봉지를 사서 시체를 잘게 썬 뒤 검은색 봉투에 나눠 담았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찾을 수 없을 것 같은 상상의 주소를 적어 택배 상자에 담았습니다. 보스타렉은 이렇게 상상의 주소를 적어 무작정 보낸다면 우체부가 상대방이 받든 말든 일단 그 주소에 물건을 던져놓고 돌아올 것이라 생각한 것이었습니다. 팔, 다리는 소포로 수취인 불명의 주소로 보내 흔적을 없애고 나머지 덩어리가 큰 몸통은 프라하 근처 숲속 덤불 아래 시체를 묻었습니다. 처리하고 남은 토막은 티셔츠로 감싸 나중에 기회를 봐 다른 곳에 버리려고 냉장고 냉동실에 넣어두었습니다. 얼마 후 집안에 넣어두었다가 발견될 것이 두려웠던 그는 할아버지 집 사과나무 아래 땅을 파 묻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우체국에서 시신이 발견되어 경찰이 조사를 나오자 본인이 살해한 것이 아니라 술 마시고 일어나 보니 살해되어 있었다며 본인의 살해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얼마 후 경찰은 그녀의 잘려진 머리를 발견했는데 두개골이 완전히 관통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질식사했습니다. 살해 혐의를 부인하던 보스타렉은 그제서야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여자친구에게 버림받은 분노를 참지 못하고 둔기로 머리를 내리쳐 2차 살해한 후 목을 졸라 살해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시신을 욕실로 옮겨 6등분으로 토막을 내 발견되지 않을 것 같은 곳으로 나누어 보내버렸다는 것이었습니다. 보스타렉은 모든 것을 철저하게 준비한 것 같았지만 결국 어수룩한 범행수법으로 검거되고 말았습니다. 보스타렉은 재판 과정에서 변호사에게 정신감정을 의뢰해달라고 했는데 검사 결과 자기 주도적이고 신경질적이며 매우 불안정한 사람이지 정신분열이나 정신질환이 있지는 않다고 했습니다. 또한 본인이 죄책감을 보이지 않는 심리적인 이유는 오히려 본인이 짝사랑에 대한 피해자처럼 느끼고 있어 그런 것이라며 소견을 제출했습니다. 질투가 범죄의 근원이 된 것이었습니다. 2002년 4월 25일 프라하 지방법원은 판결을 내렸는데 보스타렉에게 징역 14년을 선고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킬리였습니다.